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Hi, hello의 하이예요. 오늘은 제가 지렁이 키우기 네, 해볼 건데요. 저는 이 혼자 하는 걸 많이 해봤으니까 혼자 하는 걸 많이 해봤는 거. 맛에 어딜 가면 우리 때 콱, 아. 제가 이게 처음 해봐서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
이런 거 많이 나온대요. 이게 다 광고예요. 어, 이렇게 콱 이렇게 이렇게 아 예스 아또 어, 어디 아 제가 이걸 처음 해봐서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걸로 해볼게요. 얘는 똑같은데? 한번 센터로 가보겠다. 뭐지? 이건 뭐지? 이건 안 하고 살짝. 아, 어차피 잡힐 줄 알았어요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
저는 이 혼자 게임 재밌더라고요. 한번 센터로 가볼까? 센터로 가보겠습니다. 좀 먹고 성장해서 센터로 갈 수 있게. 무지개들은 제가 원래 싫어하는 애들이에요. 적극적으로 이렇게! 나나나나나. 나 혼자 맛있는 거 먹어야지. 슉슉슉슉. 오, 엄청 많이 길었어요. 벌써 이렇게 기는 건가? 아. 아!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
자, 한번 이거 바꿔볼게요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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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무지개 색장. 어, 자기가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저는 먼저, 랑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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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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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저는 이게 괜찮더라고요. 도, 오케이. 어, 어떠세요, 이거? 어, 어. 만든 거 없어요. 어, 여기, 여기 무지개 있는데. 아, 하기 싫어. 제가 만들 거야, 다시. 어, 네, 오케이. 오케이. 이거 할게요. 아, 너무 예뻐. 오, 이 자식이. 어?
어이, 어이. 아, 가운데 좀 보고 싶어. 어느 정도 컸으니 센터로 한번 가볼게요. 센터로 가면은 사람, 어, 애, 엄청 큰 애들이 많다 하니까. 호! 우, 확. 넌 봐줄게. 얼마나 큰가 한번 보고. 아, 별로 안 크네. 고독한 싸움인 줄 알았는데, 나는. 아! 저 초록색 마음에 안 들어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
초록색 죽일 거야. 초록색은 다 싫어. <gasps> 오케이, 까파네시, 나시, 예! 오, 엄청 큰데, 얘? 야! 얘 내 목이야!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 여러분들 드디어
얘 내 목이야! 와, 쟤 진짜 치사, 치사하다. 내 목이. 내 목이도 일로. 내 목이, 내 목이, 내 목이, 내 목이, 내 목이. 이거를 한 번에 혼자 다 먹어야지 좋아. 혼자 먹어야 돼. 저희 동생이 지금 나왔죠? 이거 혼자 먹어야지 진짜 좋아. 자, 한번 얼마나 큰지 한번 체크 포인트. <gasps> 오, 너무 긴데요?
묵힌다?
어, 괜찮은데, 이거?
묵.
어차피 작은 애들끼리 싸움은 뭐 별것도 아니에요.
엄마, 살려줘!
제가 태경님의 그걸 봤는데 그것보단 제가 더 작아, 작거보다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은데요? 상어 들어가 있어.
음.
네, 제가 얼마나 많이 컸는지 잘 모르겠는데요. 어, 너무 긴데? 할머 얼마나 길는지 체크해볼게요. <gasps> 정말 길다. 이거면 제가 또 가는 게 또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얘를 감싸서 그러는 게 제일 재밌는데요.
왜 바나나는 누나 이거 바나나 맛없어? 바나나, 바나나는 맛없어.
어이.
누나 이거 신기하다.
어! 죽을 뻔! 아, 빨리 좀 갈게요.
아야, 아, 간지러워.
아, 센터로 가는데 별로 애들이 없네요. 센터로 왔는데. 센터로 왔는데, 안, 그냥 작은 애들만 있어요. 한 번 더 크게 해볼게요. 다시 체크 포인트. 어, 어, 사람, 아, 엄청 큰 애들은 좀, 어, 내 거야!
아니야, 아니야. 저녁 약속 있다.
Oh yes. 엄청나게 맛있게 먹었는데요.
응, 약속 있다.
냠냠냠 쩝쩝쩝 엄청 맛있어.
그러니까 상가집 갔다 왔다. 얼굴 보자.
요 화살표가 제가 지금 움직이는 방향, 방향을 보여주고 있어요.
이제 몰라.
뭐야, 끝에 왔는데, 아, 아, 끝에 닿으면 죽어. 이렇게. 그래서 제가 끝으로는 안 갈라 해요.
응, 모르겠다.
다시 시작할게요.
밥은 엄청 해놨나, 이제.
어, oh yes! 어때? 따봐, 아지, 아지!
어, 그래야 돼. 밥을 엄청 해놨다.
아, good, good, good.
오늘 아침에 그 계란 굽고 햄 굽고 김치 썰어가 그리고 그거 해가
눌러. 이 자식이, 칵! 오! 오케이. 또 파전
해가 그 다, 다 먹고
이 화살표가 제가 지금 반영하는 곳인데, 죽을 뻔했네.
해놓 다 먹고 그러니까 반찬 그 일미 좀 있으면 좋겠다. 일미.
아휴, 얼마나 큰지 체크 표시하고, Oh yes!
그래야 되겠네.
오케이, 가봐. 근데 작은 애들을 먹으면 별로 키가 안 커요.
좀 일미가 비싸네.
그래서 저는 이렇게 큰 애들을 잡으려고 이렇게 센터로 가는 중입니다.
어떤 일미를 사야 되는지 모르겠네.
태경님이 센터로 가면은 막 엄청나게 큰 애들이 많다 했잖아요. 저도 그것처럼 하려고 하는데요.
아, 그래.
신난다!
그래, 치과 갔다가 그 치과 그거 계속 쓰는 거 그거 나노 나노?
센터가 별로 잘 안 보이네요, 오늘따라. 큰 애들이 원래 여기 제가 많이 해봤는데 이거를 다른 핸드폰으로, 이건 저 유튜브 핸드폰, 다른 핸드폰은 옛날에 유튜브 안 찍을 때 핸드폰 이걸 해봤는데 그때는 여기 바글바글해서 제가 많이 죽었거든요.
한 대 다 있어야 되잖아. 너는 우리도 흔들흔들한데 나나? 이빨이 어떻게 났는지 가지고 어째서 되는 건지 알아야 되겠다.
근데 이거 처음으로 이 핸드폰, 유튜브 핸드폰으로 깔아서 하는데 더 고소되는데?
어, 다 놓고 그 서울 빨리 나면 나나.
태경 영상만, 태경 영, 태경님의 영상만 봤는데 엄청 고수가 됐어요.
그러니까는 하나만 생각해봐. 내가 내가 다음 주에 잇몸
어릴 때 원래 엄청 잘해야 한다고 어른이 돼서 왜 이래 잘하지?
일부러 일부러 가는 거. 내 지금 잇몸이 엉망이야.
엄청나게 큰 애를 찾고 있어요.
아니 돈이 없는데 그 이빨을 왜?
여기서 나보다 큰 애는 없는데요? 아이, 가운데 먹고 싶어. 오케이. 아, 저거 닿으면 안 돼요. 저 절대 닿으면 안 돼요.
어, 완전 이빨이 다, 다 나가네. 완전히 나는 이빨이 흔들흔들하네.
야, 아!
쓰던 거는 쓰던 거 다 잃어버리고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실
어떡해. 안 돼. 아! 참, 전 다른 거 할 거예요.
그게 농협 그쪽에 가는 거.
뭐 해볼까요?
빨간색 신기한 거 이거 이거 맞다.
어떤 거 해볼까요?
어.
어? 태경님이 싫어했던 이거보다는 제가 원래 좋아했던 그걸 하고 싶은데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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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
뭐냐면, 어, 빨리 가야 하네. 어, 이것도 괜찮은데. 왜 없지? 어, 여기.
그래, 그거 그
이거
저 이거 좋아하는데, 이것도 좋아하는데,
엄마 내 거기 어머니 그러고 난 뒤에 내가 이빨이 이상하다 아파갖고 갔거든.
어, 어디 보자. 저는 다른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
거기 내가 돈 쳐 달라다 내가 욕, 욕할라 하잖아.
저는, 어, 이렇게 하겠습니다. 또, 아니다. 다시. 뭐 하지?
너는 나 빨간색
근데
아!
필요한데.
팔천 원 바로 나와갖고 이랬다 했잖아.
스르스르스르.
어, 오천 원도 안 받더라.
컴퓨터 게임하는 중.
말도 안 돼.
이렇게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잠깐만요. 저 이거 해보고 싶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, 오케이. 아니요. 도, 레, 미. 아, 막 들려! 아, 이렇게 됐네. 여러분 안 보이시죠? 쭉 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가겠습니다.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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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, 이거 역시.
아, 귀여워.
어! 역시 나야. 아! 아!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
센터로 가는 게 제일 어려워. 센터로 갈 때 애들이 막 몰려오잖아요. 그때가 제일 힘들어요.
내 거야.
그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엄청 싫어하는 그때입니다. 아! 이렇게 센터로 가고 있을 때 이렇게 갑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
아, 이래. 준 이런 거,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.
아, 귀여워. 누나 귀여워.
귀여워. 제 동생이 지금 튀어왔네요. 저도 꼬부치 한 입 먹겠습니다.
내가 가져왔어.
가져왔어?
응. 그냥 먹으라고. <laughs> 누나 귀여워.
아, 쟤 되게 죽이고 싶은데.
누나 이거 애기 같아, 애기.
어! 아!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
전 맛밤 먹을게요, 맛밤.
여러분들 드디어 브롤스타즈가 이제 글로벌 런칭이 되었죠.
아빠 맛밤 먹어도 돼?
그래서 제가 오늘은 초보분들을 위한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
네, 맛밤 먹겠습니다.
기본적으로 이 브롤스타즈는 조작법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선 설정에 들어가면은
맛밤.
엄마, 이거, 이거.
이동 조이스틱 고정이라고 있어요. 이걸 이제 켰다가 껐다가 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거의 차이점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누나는 이거 먹을게. 저는 이 유기농 맛밤을 되게 좋아해요. 어릴 때도 엄청 좋아했는데 한번 먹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조이스틱 고정
형 이거 안 먹을 거야?
응.
안 먹어?
응.
어, 이건데?
너나 엄마도 없어. 아빠가
아.
아빠가 먹기만 했는데 아빠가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.
그럼, 오늘은,
엄마 펑 다 먹었는데 나 때문에.
음, 음, 잠깐만요, 친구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림은 필수 그리고 먹고, 제 동생 꼬부치 먹습니다. 안녕!